안녕하세요. 필리핀은 전기자동차 분야에 잠재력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뉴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경찰은 팔월 이십구일 개학에 맞춰 경찰 병력 삼만 이천 명을 배치하여 치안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학교와 주변 인근에 배치하여 학생, 교사, 학부모의 안전을 확보합니다. 또 학교 인근 순찰을 강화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경찰은 사천사백여 명의 인력을 배치하여 FIBA 농구 월드컵 안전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경기장뿐만 아니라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배치됩니다. 관람객들이 도착하는 공항에서부터 인력이 배치됩니다. 팔월 이십오일에서 구월 십일까지 농구 월드컵이 필리핀, 일본, 인도네시아에서 열립니다. 경기는 빠사이시티의 몰 오브 아시아 아레나와 쿠바오의 아라네타 콜로세움에서 열립니다. 개막식과 개막 경기는 불라칸의 필리핀 아레나에서 열리고 필리핀은 도미니카와 첫 경기를 갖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공공과 민간이 전기자동차 산업을 위해 협력하게 된 것을 환영했습니다. 말라카냥 대통령궁에서 네 번째 미팅을 가진 자리에서 필리핀은 이 분야의 잠재력이 있어서 세계 전기자동차 공급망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이 그린에너지 욕구에서 구매력을 갖는 것이 전기자동차 산업에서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이를 위해 민간과 정부가 협력해야 할 필요를 강조했습니다. 대통령궁은 현재 열여덟 개의 주요 부품들이 필리핀에서 생산되고 있고 구리 광산 산업과 구리 정제 산업이 전기제품 수요로 확장되고 소프트웨어 발전을 기대했습니다. 필리핀은 구리 매장량 사 위 국가입니다. 또 필리핀이 천연자원, 배터리, 부품 제조에 지정학적 이점이 있어서 많은 가능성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에어아시아 필리핀은 일 페소 프로모를 진행합니다. 팔월 십팔일부터 이십칠일 예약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에서 유월 십구일까지 여행하는 비행기입니다. 국내선 일부와 오사카와 서울을 오가는 국제선입니다. 한편 유류할증료는 기존 사 단계에서 육 단계로 상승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선은 백팔십오에서 육백육십오 페소, 국제선은 육백십에서 사천오백삼십팔 페소의 유류할증료가 부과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엠엠디에이는 일부 도로에서 국제농구 월드컵으로 인한 간헐적인 운행 중지가 실시된다고 밝혔습니다. 에드사, 칼라얀 애비뉴, 디오쿠노 볼리바드, 로하스 볼리바드, 앤드루스 애비뉴, 세일즈로드 등의 도로가 영향을 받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통령궁은 나가시티가 요청한 전 시장 제시 로브레도, 전 부통령 레니 로브레도의 남편 사망을 기념하여 팔월 십팔일을 non-working holiday로 지정해달라는 요구를 기각했습니다. 그는 아키노 대통령 당시 내무부 장관을 지냈고 헬기 추락으로 사망했습니다. 장관 취임 전에 나가시 시장을 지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 여성이 공공와이파이에 접속하는 순간 폰이 먹통이 되면서 해커에 의해 통제되는 일이 벌어졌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가 촬영한 영상에 따르면 해커가 폰 비밀번호를 유추해내 얼굴인식 암호를 우회하여 사진 촬영을 시도했습니다.
이후 제조사 고객 서비스는 폰의 해킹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공공 와이파이의 보안 수준이 너무 낮다고 지적합니다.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는 브이피엔 등을 사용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플라스틱 운전면허증이 또 다른 이유에 의해 배급이 늦어지고 있다고 엘티오가 밝혔습니다. 지난 칠월에는 구월경이면 플라스틱 카드 공급이 원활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공급 계약을 맺은 한 회사와 계약을 중단했습니다. 다른 공급업자의 진정 때문입니다. 엘티오는 모든 것을 투명하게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법원의 판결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하와이 화재 위험 속에서 실종된 것으로 알려졌던 필리핀 선생 세 명의 미담이 화제입니다. 이들은 대피하면서 화마의 위험에 있던 노인을 구조하기까지 했습니다. 대피소로 이송되었던 노인은 캘리포니아의 가족과 머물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와이 필리핀 교민들의 도움에 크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구조된 이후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고 감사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통령은 쌀 생산지에서 추수가 시작되면 쌀 가격이 안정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누에바 에시하, 이사벨라, 놀스 코타바토 등에서 추수가 시작되면 안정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대통령은 정부가 공급과 가격 동향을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다음 주 휘발유와 등유 가격은 오르고 경유 가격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휘발유는 영 점 구에서 일 점 이 페소, 등유는 영 점 사에서 영 점 칠 페소 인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유는 가격 변동이 없거나 영 점 이 페소 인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인플레이션, 중국 경기 둔화, 지속적 수요 감소, 달러 강세 등의 영향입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Ang pag-alam ay kapangyarihan. Ang pag-alam ay kapangyarihan. Let's repeat it again. Ang pag-alam ay kapangyarihan. Ang pag-alam ay kapangyarihan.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굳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잠언 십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